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대만을 가는데요. 지금 이렇게 짐을 싸는데 지금 굉장히 무거워요. 이렇게 어, 어 발가락 이거 세면도구 쌌고 고데기 쌌고 신발 쌌고 그리고 칠 일치 옷 쌌는데 지금 현재 시각이 몇 시냐? 시각 여기 있다. 어, 어. 현재 시각은 열 시 오십팔 분이라서 아, 씻는데. 이제 제가 남은 거는 제가 쓰고 있는 이제 안경 이랑 뭐 딱히 이제 닫아볼까요? 네. 아, 잠옷을 싸야 된다. 잠옷. 이거 벗어야 되나? 잠옷을 쌀게요. <coughs> 이제 열한 시 삼십삼 분이고요. 김해공항으로 가서 대만으로 떠납니다. 학교를 째고 대만으로 떠나요. 그래서 가겠습니다. 어, 씨. 어, 추워, 씨. 나 갈게. 안녕. 안녕하세요. 너 왜 이렇게 꾸몄니?
나 왜 이렇게 이 그 아버님들의 만남이 왜 이렇게 웃겨?
아.
왜 이렇게 우리
<laughs> 텅텅.
아니 <laughs> 시간을 모르지.
사사사. 앤톤 네, 네 명.
엔, 엔턴 네 명, 시간 네 명.
시간 세, 네 명. 그럼 앉아있을까? 여기? 여기 앉아.
쩔쩔쩔쩔쩔.
뻘뻘뻘뻘 짧은 다리 바다닥. 어, 여기 벌써 공항 같아.
안상민 재밌겠다.
아, 진짜 너무 추워요. 아, 손이 너무 추워.
재밌겠다.
이 손수 메이드한 여기 써.
재밌겠다.
不要香菜 고수 고수 주지 말라. 不要 <laughs>
아니 깎아달라도 아니고 고수 주지 마세요를.
不要香菜. 아, 이거 나름 또 적었네.
어, 나름 그때 적었지.
팔만. 비싸요, 뭐야?
비싸. 양퀘이더. <laughs>
아, 그 맞냐고 그게.
모른다.
억양이 맞냐고.
성조 몰라.
성조 몰라요? 성조가 맞겠지.
성조 중국어가 돼 있네.
중국어 그걸 써야 돼.
간체?
No, 번체를 써야 돼.
응. 번체?
간체가 뭐냐면 간단하게 약간 좀 만든 거고 번체는 아예 하, 그 한자 그거래.
아, 비싸요.
완전 한자.
안녕하세요. 你好。你好。
아, 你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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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你好. 그 안에 뭐 들었어?
미안해. 수많은 것.
가볼게요. 너무 무서워요. 너무 반짝반짝거려.
아니 근데 클럽이세요.
아, 살짝. 어? 이건가? 아, 김해공항이요. 네.
어, 감사해요. 아, 내가 넣으라고. 네, 감사합니다. 버스 탑승.
셀카 타임.
한평생이 지난 후.
내 가방. 네. 너무 추워요.
미친 거 같은데?
<coughs> 아니야, 부산이 추운 이유. 바다, 바다 바람 때문에. 우리 바다 있지. 포항 바다 있지.
우리 우리가 보여주기식 바다야?
아니, 너 포항은 그거잖아. 포항도 잠시만 바다잖아.
바다지.
A few moments later.
어느덧 앞까지 왔습니다.
네. 근데 뭔가 아직 실감 안 나. 나 아직 안 가는 것 같아.
어, 나도 한 한 달 뒤, 계속 영원히 한 달 뒤.
아, 여기 왔는데도 한 달 뒤가 네.
십육 번으로 가실게요.
네.
왼쪽 끝으로 갑니다.
네.
안녕하세요. 대만이요.
타이베이.
음, 네.
십이 번 게이트에서 열 시 반까지 탑승 부탁드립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예. 밥 먹으러 가실게요.
아니 아니 들어가야 들어가야 밥을 먹죠.
요 위에 밥 있던데?
그러면 밥을 먹고 탑승 취소.
밥을 먹고 다, 다, 다 해야 돼. 저 위에 봐봐. 밥이 있잖아.
아니 먹고 취소하러 가도 되겠지?
Yes, yes.
먹을래?
먹어, 먹어.
먹을래? 근데
먹어, 먹어. 몰라, 몰라.
와, 여기다 반상 추가.
주문 내역을 확인해 주세요.
아, yes. <laughs> 오케이. 기기.
어, 떼기.
프라이빗. 아, <laughs> 영광입니다. 자, 오늘, 오늘 먹방, 네.
오늘 많이 나올 예정이에요.
오늘 먹방 맛있겠다! 먹고 올게요.
야무.
<laughs> 와, 개야무지게 먹었다.
얌. It's I need water.
에스공. 해가 밝았습니다. 아, 화장실. 국제선.
야, 왜냐면 우리 그때 뭐냐 진이가
화장실이나, 가- 어. 저. 완전 호방이.
Almost
페라다이스 아침보다 더. 이제 비행기를 탔고 <laughs> 처, 처음 이제 해외여행, 수학여행 첫 비행기.
알겠어요? 첫, 아니, 해외여행. 첫 해외. 지금
코리아 국제공항에 접근하고 있습니다. 등받이와 테이블을 제자리로 해주십시오.
내 머리카락. 룬기.
씨?
완전 이거 안 되면은 못 들어오는 곳.
씨? 그니까.
아, 팔백십육 호예요.
오, 깜짝아. 안녕하세요.
그런데 거기 댐이 열려.
이. 디, 디디디. 생각보다 작은데 나, 나 아늑해 나름.
근데 나름 이거 창밖view 준 거야. 원래 이거 그 어, welcome
<laughs> Welcome to you.
Welcome Welcome, welcome.
짜자잔! 우리의 집 view.
부츠컷 걸.
너는 부츠컷.
구걸.
이 뛰는 모양이 너무 귀여워. 근데 진짜 대만 같긴 하다 갑자기. 타이완.
나만 해.
이거 너무 많은데? 안녕. 야. 귀여워. 이렇게 음식이 나왔고요. 대만은 합성 안 하면 밥을 먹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게 콩로우판 몰라 이거랑 꽈바오.
이성 환자.
A few moments later.
그래서 좋습니다. 오야, 너 방송 찍어라.
그냥 한 장만해. 저 용산사과라는 거였어 이 새끼.
짜잔!
<laughs>
근데 진짜 너무 예쁘다. 용산사 분수.
아, 분수.
아, 학교 찌니까 너무 재밌는데? 너무 기분이 좋은데? 사과해요 나한테. 내려갑니다. 약간 한국인 듯 아닌 듯 홍콩, 대만, 한국도 여러 개 섞인 느낌? 지금은 타이베이 백일 타워 가는 길. 뭐가 있나?
무서워.
행사가 있나? 경찰들이 굉장히 많고
네, 소리 보이지?
이렇게 약간 쇼핑거리.
유후. Yes. 횡단보도 저기 옆에 있어요.
지금은 타이베이, 오! <laughs> 타이베이 백일 타워. 예! 내 손 위에 있다.
여기 무서워. 여기 막 소리 질러.
실제로 이렇게 생겼어. 진짜 무섭다.
한 신비주의야.
약긴 그, 약긴, <laughs> 맞긴 해. 약간 그거, 그 어, 롯데타워 느낌처럼.
내리새끼.
진짜 생긴 게 이래. 어쩜 이래? 여튼. 빠깨! 리얼! 머리가 약간.
아니 그냥 앞머리까지 싹 매세요 그냥.
이거 뭐지?
이거 뭐예요?
가젤 아니야? 이것 뭐예요?
머리를 쳐와서 이래요. 이거 뭐예요?
머리, 이것 뭐예요? 머리가 이게 자유분방하게.
우람한 시청 구경하러 온 기분이야.
오, <laughs> 어, 여기는 약간 뭐 닮았는데?
<laughs>
그거 그 롯데타워 닮았잖아.
뭔가 그 에스엠이야 에스엠. 여기 에스엠이 뭐 구름의 느낌.
이렇게 지금, 와, 야, 이거 봐.
그니까 관제탑이야.
약간 <laughs> 관제탑 좀 보여줄래?
이, 이야말로 진정한 관제탑이야. 아, 라푼젤 라푼젤.
<laughs> 그니까.
라푼. 어, 이거 찍어야지.
타이베이.
이거.
어, 괜찮네요. 한번 올라가 볼게요.
어.
수. 전세는 쓸 둘만 타는데? 우리 둘만? 다 나가셔. 어, 어머매매.
셋이 둘이.
두, 두, 둘이? 谢谢.
各位贵宾，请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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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존나 빨라. 야, 존나 빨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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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야야. 야, 귀멍 먹, 침 삼켜. 야야야, 엄마, 엄마.
아니, 순간 리프팅 되는 느낌을 받았다니까.
나른 거야, 지금. 한번 뛰어볼까, 지금?
아, 뛰어! 근데 둘이 탄 게 왜 이렇게 웃기지? 둘이 탄 게 너무 정확해 가지고. 진심?
어.
아니.
이거 뭐가 그냥 쾅 튀어나올 것 같아. 아, 밑에 있다, 밑에 있다. 밑에, 밑에. 이거 봐봐. 반짝반짝. 저기, 저기.
아.
밑에 저게 보이는 게 끝이야. 그래서 환불할 수도 있으니까 미리 물어본 거야.
그래?
경치가 안 보일 수 있다.
괜찮아. 이것도 경험이지 뭐.
경험이긴 한데 진짜 경험이 없는걸? 게 없어.
한 바퀴 돌아보자고. 어디 밑으로 어디. 뭐 약으로도 칠래?
음. 그럴까? 뭐?
저기 음료수 가게 할인해준다는 어.
아, 먹을래?
뭐야, 완전.
어, 아, 아, 비도 있고 그래서 밖에.
어, 나 완전 건달이야.
오, 야, 야, 보인다, 보인다.
야, 아니야, 아니야. 야, 앞에 보여?
아니야. 어, 구름, 와. 이게 구름의 속도예요. 아, 그거네. 완전 그냥 안개네.
아니야, 근데 이게 더 신기한데, 나는? 돈 이만 원 주고 이거 구경. <laughs>
이렇게 아무것도 보이지가 않답니다. 하지만 근데 구름의 속도가 보이고 이렇게 보다 보면 이렇게 안개가 옅어지는 부분에 또 보여서 이런 맛에 또 묘미가 있는 거죠.
나 동영상 유튜브. <laughs> 불밖에 안 보여.
리얼 오빠게.
빠게.
그래서 저희 그냥 디저트나 먹자.
A few moments later.
이 양말 좀 탐나긴 해. 정강이에 저렇게 박혀있는 거잖아. 와, 어, 이 색깔 이쁘다. 팔백이면은 팔, 사, 삼십, 삼만 이천 원이야.
Choose any three?
어, 세 개 삼만 이천, 하나에 만 원? 꼴인데?
야, 이건 귀여워.
뭐? 아, 일공일. <laughs> 진짜 되게 그거다.
만들기 귀찮았나 봐.
어, 그런가 봐. 오, 오.
오, 키리. 오, 야, 생일별로야.
뭐야, 또. 오, July. 나 유월. 유월 구일. 여러분, 제 생일은 유월 구일입니다. 이쁜데?
띵.
띵. 이렇게 타이베이 생일, 생일 키링을 get도했습니다.
킹받네.
아, thank you. 오, 귀여운데? Thank you. Get도했습니다. 자고 여기 항상 거울이 있더라고요. 이렇게. 그리고 아무것도 안 보이는 이 광, 이제 집 가자! 고 내려가겠습니다.
아, 밥 먹어야지, 밥 먹어야지.
아. <laughs> 미쳤네. 자, 저희는 이제 밥을 먹으러 갈게요. 음, 음.
손목, 손목이.
여기는 크리스마스 시즌이라.
약간 지금 밖을 못 보니까 약간 포토존.
맞아, 지금.
저 피크민 너무 그건데?
피크민 아니라고.
네, 네.
감사합니다. 가자, 가자, 가자.
자, 동영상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이거 제출해. 이거 제출. 미션 성공했어.
이렇게 미션 성공했습니다. 바이. 아, 네, 내려.
내려가세요?
네, 네.
한 층 더 내려가세요.
아, 한층 더.
아, 내려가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땡. 근데 맛있겠다.
야, 큰 게 오백이고 작은 게 이백팔십이래. 큰 거?
큰 거 하나씩 할래? 그래서 살짝 고민됐어. 谢谢. 갑자기 애플 구경을 시작했다.
애플 구경을 시작. 우와.
우리 포토부스 들어가 볼래? 아, 밑에 봐. 이것이. <laughs>
아, 이게 괜찮아.
오.
근데 어, 왜 이래?
그래서 지금 밥 먹으러 이제 가야 됩니다. 저 모양이냐?
어, 맞아.
<laughs> 아, oops. What the fuck? 아, right now. 이야.
谢谢.
谢谢.
학교에서 나가서 일단 나가.
저 모양이
미친 미친 거 아니야?
맛있긴 한데 그냥 감자 스프 먹는 것 같아. 맞지?
그냥 맘스터치 치즈 감자 먹는 맛이야. 아, 이건 딱히 와닿는 게 없는데. Sorry.
갑자기 곱창국수에 그래서 먹어봐.
복구. 아, 네, 네, 내려놔, 내려놔.
어때? 네 취향 아니야?
가스오 맞나?
가쓰오부시?
어.
아, 아, 아. Who make this?
마늘만 넣어라.
Who make
Who make this? 역시 저희는 한국인이세요.
인정.
마늘의 마늘의 민족. 많이 나온데? 탕후루 개 큰데? 하나 사서 반띵?
어, 좋다.
그럼 엔딩.
엔딩, the end.
Who make this?
Who make this? 무조건 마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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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늘.
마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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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늘. <laughs> 빔! 완전 빛의 요정이다. 미친 거 아니야? 딱 크니까 새로운 레고 let's 끼끼.
어, let's go, let's go.
한평생이 지난 후.
아, 잘 잤다. 머리가 산발인데. 그냥. 아, 날씨 좋다. 맥모닝 먹으러 let's go.
이
아니야.
I change the towel. Is it okay?
타월? 타월 괜찮지 않아? 여기 tomorrow towel please. 내일.
Tomorrow? Oh, you mean tomorrow or today is okay?
Yes. Today is okay.
Okay, thank you.
Okay, thank you. Thank you.
급 영어 교실.
대뿌 기쁘 기쁘. 기쁘 기쁘. 맥도날드 입성.
어, 사람이 좀 많아야 그나마.
그럼 혹시 한국에서 못 먹어보는 맛을. 어. 결제 끝.
오케이. 먹으면서 준비하면 되겠다.
응. 이 멋진 view에서 먹기 해보겠습니다.
비워갔어. 헉? 수건을 세팅해줬어. 이 하지 말랬지.
하지 말랬지. 왜 수건 세팅했냐고.
네가 뭔데 수건 세팅하냐고. 하지 말랬지. 내가 건들지 말랬지. 수건 두 개나 리필해줬다고. 내가 하지 말랬지. 내가 내일 하라 그랬지.
내일.
Tomorrow? Oh, you mean tomorrow or today is okay?
Yes. Today is ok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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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내일 하라 그랬지.
너 지금 가만히 있지? 야, 빨리 빨리 콜라 들고 와.
어, 지금 가만히
오.
어, 온다.
아, 완전 따뜻해. 하나, 둘, 셋, 찰칵.
음. 찍었대. 가성비 너무 좋은데? 역시 아침에 진심이 나요.
응.
너무 더운데? 나 지금 땀이 너무 많이 나.